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구월 고등학교 일 학년 전국연합학력평가 십이 번에서 십삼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십이 번과 십삼 번에 해당하는 어, 문제의 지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떤 행위, 사건, 상태의 시간적 위치를 언어적으로 나타낸 것, 이것을 우리는 문법에서 시제라고 합니다. 자, 시제는 사건이 발생한 시점인 사건시와 그 사건을 언어로 표현하는 시점인 발화시의 선후관계에 따라, 그러니까, 어, 사건이 실제 발생한 시점인 사건시, 그리고 그 사건을 말로 하는, 말로 표현하는 시점인 발화시, 이 두 가지의 사건시와 발화시가 무엇이 먼저 일어났고 동시에 일어났고, 어, 나중에 일어났는지 이 선후 관계에 따라 시제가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먼저 과거 시제는 사건시가 발화시보다 앞서는, 그러니까 사건이 먼저 일어나고 그 이후에 우리가 그 사건에 대한 말로 표현하는 것이 과거 시제인데, 주로 선어말 어미인 앗과 엇을 통해 실현된다. 자, 우리가 선어말 어미라고 하면, 어, 용언의 어간과 그 다음에 어말 어미 사이에 붙게 되는 것이 선어말 어미죠. 그래서 무엇 무엇 앗, 무엇 무엇 엇을 통해서 밥을 먹었다, 무엇 무엇을 보았다, 이렇게 앗이나 엇을 통해 실현됩니다. 또한 동사의 어간, 용언의 어간 중에서 동사와 형용사가 용언에 해당하는데 이 중 동사 어간에 해당하는 것, 이것에 결합하는 또는 니은 받침, 자, 이것과 용언의 어간이나 서술격 조사에 붙는 던을 통해 실현된다. 자, 현재 시제는 사건시와 발화시가 일치하는 시제, 동사의 경우에는 선어말 어미인 니은 또는 는, 그 다음에 관형사형 어미인 는을 통해서 실현되고, 자, 동사 이외의 형용사나 서술격 조사에서는 관형사형 어미인 은 또는 니은 받침을 통해 실현되거나 또는 선어말 어미가 없이 기본형만 사용해서 현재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자, 그러니까 선어말 어미가 없이, 시제가 없이 그냥 쓰였다. 그런 경우에는 현재의 의미를 나타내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미래 시제는 사건시가 발화시보다 나중에 일어난 것. 그러니까 지금 말하고 있는 시점보다 더 이후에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겠죠. 선어말 어미인 겠을 통해서 실현되는 것이 일반적이나 관형사형 어미인 을 또는 리을 받침, 그 다음에 관형사형 어미 을 또는 리을 받침과 의존명사인 것이 결합된 뭐뭐을 것을 통해서도 실현된다. 자, 이러한 방법 이외에도 어제, 지금, 내일 등과 같은 부사어를 사용하여, 이러한 부사어를 우리가 시간부사라고 합니다. 시간부사를 사용하여 시제를 드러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 시간을 표현하는 데 사용되는 문법 요소가 언제나 특정 시제만을 나타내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선어말 어미인 니은 또는 느는 주로 현재 시제를 나타내는데 항상 현재만 나타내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자, 여기 나와 있는 A의 경우는 자, 니은이나 는이라는 선어말 어미가 현재 시제가 아닌 무엇? 미래를 나타내는 경우. 이따가 뒤에 나와 있는 A를 물어보는 문제에서는 현재 시제가 아니고 미래를 나타내는 경우를 찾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선어말 어미 겠, 우리가 앞에서 보았듯이 미래 시제를 나타내야 되는데 주로 미래 시제를 표현해야 되는데 미래가 아니라 B, 추측을 나타내는 경우에 쓰이기도 한다. 자, 우리가 뒤에서 나올 문제에서는 B에 해당하는 것은 겟이 미래가 아닌 바로 추측을 나타내는 경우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십이 번 문제. 지금까지 읽은 우리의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에 기역, 니은, 디귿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했습니다. 자, 먼저 기역을 살펴보면 비가 지금 내린다. 여기에 있는 지금은 시간을 나타내는 시간 부사어가 되겠죠. 아무래도 과거, 현재, 미래 중에선 현재를 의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내린다는 여기 선생님이 필기해 놓은 걸 살펴보면 내리다 라는 동사의 어간, 어간은 용언이 활용할 때, 즉 동사나 형용사가 해당하는 이러한 용언이 활용을 할 때 무수히 많은 어미와 결합을 하게 될 때 변화하지 않는 부분, 이것을 우리가 어간이라고 합니다. 자, 내리다 라는 동사의 어간은 내리가 되겠고 이것에 자, 현재 시제를 나타내는 선어말어미, 아까 선생님이 선어말어미는 앞에 용언의 어간이 결합하고 뒤에 어말 어미가 결합한다고 했죠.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니은은 바로 현재 시제에 해당하는 선어말 어미가 되겠다. 자, 그러면 기역은 전체적으로 현재 시제를 나타내고 있구나. 무엇을 통해서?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인 니은과 지금이라는 시간 부사어를 통해 현재 시제를 표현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니은을 살펴보면 비가 내일 내릴 것이다. 자, 내일이라는 무엇을 통해? 그렇지, 시간 부사어를 통해 미래를 나타내고 있고, 그 다음에 내리다의 어간, 즉 동사 내리다의 어간인 내리와 그 다음에 무엇 무엇 리을, 관형사형 어미의 의존명사인 것이 결합한 리을 것, 관형사형 어미와 의존명사의 결합형 이 붙어서 내일 내릴 것이다. 즉 뒤에 서술격 조사인 이다가 결합되어서 자, 비가 내일 내릴 것이다는 어, 내일이라는 시간부사, 그 다음에 리을 것이라는 관형사형 어미와 의존 명사를 통해 미래 시제를 나타내고 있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디귿은 내가 찾아간 곳에 비가 많이 내렸다. 자, 이 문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내가 찾아간 곳. 자, 내가 찾아간 곳은 자, 찾아가다의 동사, 찾아가다의 어간인 찾아가에 그다음 니은이 결합한 형태인데 우리가 여기서 혼동하면 안 될 것은 이 니은이 바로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가 아니라 관형사형 어미에 해당한다는 거죠. 우리가 니은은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도 있고 어, 현재 시제 관형사형 어미도 있는데 둘 중에 무엇인가? 아까 앞에 선생님이 설명한 것처럼 선어말 어미라고 하는 것은 앞에 용언의 어간이 오고 뒤에 어, 어말 어미가 결합하는 형태가 선어말 어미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관형사형 어미라고 하는 것은 원래 있던 용언의, 용언의 어간이 관형사가 아니지만 관형사의 기능을 하게끔 그 성질을 바꾸어주는, 즉 전성어미의 기능을 하기 때문에 뒤에 관형사의 역할이 뭐죠? 뒤에 오는 체언을 수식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관형사형 어미 다음에는 무엇이 와야 한다? 수식할 체언이 와야 된다. 체언은 뭐다? 어, 우리가 대표적으로 명사, 대명사, 수사와 같은 품사가 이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내가 찾아간 곳, 자, 이 곳, 이 곳은 장소를 의미하는데 어떤 곳이에요? 어떤 장소? 내가 찾아간 바로 그 곳이라는 거지. 자, 이해가 됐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는 동사의 어간 뒤에 왔지만 이 니은 뒤에 어, 수식해줘야 되는 체언, 즉 명사가 왔기 때문에 이 니은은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가 아니라 관형사형 어미에 해당한다. 자, 그래서 내가 찾아간 곳에 비가 많이 내렸다. 여기 쌍시옷 이걸 보면, 엿을 보면, 자, 내리다라는 동사의 어간에 엇이라는 과거 시제의 선어말 어미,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가 결합하고 뒤에 다라는 어말 어미, 즉 종결 어미가 오는 이러한 형태, 즉 과거 시제의 선어말 어미를 통해서 과거 시제를 나타내고 있다. 자, 그러면 선택지를 하나하나 살펴봅시다. 자, 일 번. 기역에는 사건시와 발화시가 일치하는 시제가 나타난다. 자, 사건시와 발화시가 일치한다. 그것을 우리는 현재 시제라고 한다고 했지. 자, 일 번은 맞는 선택지입니다.
자, 이 번. 니은에는 선어말 어미를 활용한 시간 표현이 나타난다. 자, 니은 뭐였죠? 비가 내일 내릴 것이다 라는 미래 시제를 나타냈는데 미래 시제를 나타내고 있는 선어말 어미를 활용한 것이 아니라 바로 무엇이었지? 자, 관형사형 어미와 의존명사가 결합한 형태, 그 다음에 내일이라는 시간부사를 활용한 어떤 미래 시제의 시제 표현이 나타났다. 그래서 이 번이 잘못된 선택지가 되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 되겠다. 자, 그럼 삼 번 선택지를 보겠습니다. 디귿에는 관형사형 어미를 활용한 시간 표현이 나타난다. 자, 관형사형 어미. 아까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어, 동사의 어간, 찾아가에 결합한 이 니은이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가 아니라 뒤에 수식해줄 명사, 즉 체언, 곧이 위치했기 때문에 이 니은은 바로 관형사형 어미에 해당한다. 그래서 이 니은이 존재하기 때문에 삼 번도 맞는 선택지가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기역과 니은에는 부사어를 활용한 시간 표현이 나타난다. 선생님이 아까 시간 부사라고 했죠. 그래서 기역에는 지금, 그 다음에 니은에는 내일이라는 시간 부사를 통해, 어, 현재와 미래라는 시간을 표현하고 있다. 사 번도 맞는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니은에는 사건시가 발화시보다 나중이다. 자, 벌어질 사건이 지금 말하고 있는 시점보다 나중에 일어난다. 이것을 우리가 미래 시제라고 했는데 니은 미래 시제 맞죠? 그 다음에 디귿에는 사건시가 발화시보다 앞서는, 자, 사건이 먼저 일어났고 지금 말하는 시점에서, 어, 과거에 있었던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바로 디귿은 과거시제. 자, 우리가 맞게 찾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삼 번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윗글을 참고할 때 A와 B에 해당하는 얘끼리 묶인 것으로 적절한 것은 그랬습니다. 자, A에 해당하는 경우는 선어말 어미, 니은 또는 는이 현재 시제를 주로 가리키지만, 자, 현재 시제가 아니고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경우가 A의 경우라고 했죠. 다음에 B에 해당하는 경우는 선어말 어미, 겠이, 보통은 미래 시제를 가리키지만 미래 시제가 아니라 추측을 하는 경우를 나타낸 것, 이것을 찾으라고 했는데, 자, 우리가 A에 해당하는 것만 찾고 B에 해당하는 것만 따로 찾는 전략을 사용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일 번, 잠시 후 결과가 발표된다. 여기에 니은이 들어가는데, 자, 이 니은 잠시 뒤에, 잠시 후에, 어, 결과가 발표될 것이라는 미래를 나타내고 있죠. 자, 그럼 일 번은 자, A가 맞다고 체크를 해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의 A를 보겠습니다. 삼촌은 곧 여기를 떠난다. 자, 삼촌이 떠나는 것이 지금 말하는 시점보다 이후에 이어질 내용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니은도 즉 미래 시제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번의 A도 맞는 선택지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의 A를 보겠습니다.
자, 사람은 누구나 꿈을 꾼다. 자, 여기에 있는 니은의 시제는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를 사용하고 있지만 여기에 있는 삼 번의 A는, 어, 현재나 미래 시제를 의미한다기보다는 보편적인 진리나 사실을 의미하는, 어, 선어말 어미 니은 또는 는의 다른 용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의 A, 지구는 태양의 주위를 돈다. 여기도 삼 번의 A와 마찬가지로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 니은이 현재 시제 또는 미래 시제를 나타낸다고 보기보다는 보편적인 진리나 사실을 의미하는 경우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의 A는 그가 내 의도를 알아채고 웃는다. 지금 그가 웃고 있는 시점이 내가 말하는 시점과 동일하기 때문에 이것은 현재 시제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렇게 해서 우리는 A만 확인하고도 삼 번, 사 번, 오 번의 선택지를 지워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선어말어미 겠이 미래가 아닌 추측을 나타내고 있는 경우인 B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의 B를 보면 일찍 출발하느라 고생했겠다. 자, 고생한, 상대방이 일찍 출발했기 때문에 고생했을 것이라는 내용을 추측하고 있는 것이죠. 자, 상대방이 출발했고 고생한 내용이 미래에 벌어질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일 번의 B는 맞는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선택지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더 이어서 보자면 이 번의 B는 잠시만 비켜주시겠습니까? 여기에 겠은 어떤 시제를 나타내는, 미래 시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고 또 추측의 의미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대해 완곡하게 말하는 어떤 완곡한 태도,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다른 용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의 B는 제가 먼저 발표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겠은 추측이나 미래의 시제를 나타내는 것이 아닌 주체의 의지를 나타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의 B 마찬가지로 이제 늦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 겠도 시제와 추측보다는 주체의 의지를 나타내는 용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 번의 B는 우리 고향은 이미 추수가 다 끝났겠다. 내가 확인하지는 않았지만 이미 그랬을 것이라고 미루어 짐작하는, 즉 추측에 해당하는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종합적으로 십삼 번의 정답은 일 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추가적으로, 어, A와 B에 해당하는 내용에서 더 알아둬야 할 내용들이 있어서 선생님이 정리를 해왔는데, 현재 시제 선어말어미인 니은과 는은 보통 현재 시제를 주로 나타내지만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용법뿐만 아니라 자, 현재 진행되고 있는 그러한 특성, 예를 들면 저기 철수가 지나간다 라고 했을 때 지나가다의 어간인, 어, 지나가에 그 다음에 현재 시제 선어말어미인 니은이 붙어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어떤 그런 내용을 전달하기도 하고, 어, 역사적인 사건, 그 다음에 뭐 보편적 진리, 우리가 밑에서 했죠. 보편적인 진리, 그 다음에 어, 제도, 그리고 반복적이거나 규칙적으로 나오게 되는 어떤 행위나 행동 등 이러한 내용을 어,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를 사용해서 나타내기도 한다라는 것. 그 다음에 B에 해당하는 것으로 선어말 어미 겠은 미래를 나타내기도 하지만, 주로 미래를 나타내지만 추측을 나타내는 용법뿐만 아니라 또 주체의 의지, 그 다음에 완곡한 태도, 우리가 주체의 의지나 완곡하게 말하는 태도는 앞에서 했을 텐데 여기 나오는 가능성, 그 정도는 나도 충분히 하겠다 라고 말할 때 여기에 겠이 들어가는 것처럼 어떠한 가능성을 나타내는 그러한 용법들에 대해 전반적으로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시제와 관련된 십이 번과 십삼 번 문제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는 사전 활용하기 문제에 해당하는 십사 번에 대한 해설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